자, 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마지막 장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졌죠. 미국 채권 금리가 올랐다는 소식에 미국장이 반등한 다음날 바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가까이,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선물지수가 하락을 했습니다. 당연히 저희 시장에도 타격은 왔죠. 타격이 왔습니다. 바로 어, 삼 퍼센트가 넘는, 어, 하락을 했고요. 코스피에서도 지금은 이 점 팔공 퍼센트까지 어, 종가에 마감했지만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다. 이 장대 양봉을 다시 다 잡아먹었습니다. 어, 이러면 더 하락할, 어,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좀 아쉬운 상황이 아닐까. 이게 어제 삼천백 포인트를 괜히 안 지켜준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어, 어제 종가 매수를 안 한 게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원칙을 잘 지켜야 됩니다. 저는 삼천백 포인트를 넘지 않는 이상은 종가 매수를 안 한다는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어, 어제 정말 아쉬운 포인트 차이로 종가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큰 하락을 맞았고요. 코스닥도 보시면 이렇게, 어, 구백 포인트는 아직 멀었지만 구백십삼 포인트, 이 점 삼팔 퍼센트 이 장대 양봉은 잡아먹지 못했지만 그의 큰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어, 다시 다음 주에 이 구백오십 포인트를 회복해 줄지, 그리고 코스피는 삼천백 포인트를 향해 다시 갈지, 어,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삼천 포인트가 깨지면 더 큰 하락이 시작될 거라는 건 예상을 해야겠죠. 자, 오늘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 자, 현대바이오도 보시면 지금 큰 하락을 맞았습니다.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랐고요. 결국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제 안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 지금 윗꼬리 달린 음봉이 떴죠. 어, 지금 그렇다고 이게 죽은 주식은 절대 아니라는 거 보시면 윗꼬리를 달렸지만 우선 삼진아웃은 나왔어요. 윗꼬리 달리고 음봉 나오고 거래량 많이 터졌고 삼진아웃 정말 지금 매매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어, 하지만 이게 오만 이천 원을 깨지 않는다면 다음 주에도 오만 이천 원을 깨지 않고 오만 이천 원쯤에 지지가 나와주고 종가가 마감된다면 어, 종가 매수를 해서 단기간에 수익을 보시는 전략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삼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고점을, 어, 찍고 바로 저점을 이탈시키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어, 좋은 모습 아니다. 하지만 오만 이천 원만 지켜준다면 충분히 매수 타이밍은 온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좀 뭐 케이사인입니다. 케이사인. 자, 케이사인도 지금 전고점을 뚫어주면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결국에는 이 이천 원을 뚫어주고 어, 지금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주고 어, 있습니다. 어, 당연히 갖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죠. 이 밑에 갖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 포인트는 아직 나오지 않다. 이게 신규 매수 타점이 나오려면 한 이천백 정도는 와줘야 된다. 이천백 정도 지, 그 조정이 나와주면서 이 근처에서 어, 마감이 된다면 그것도 종가 매수해서 단기간의 수익도 괜찮다. 자, 이렇게 정석적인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굉장히 좋죠. 이천백 원만 이탈시키지 않는다면 밑에 갖고 계신 분들 쭉쭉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비엔씨입니다. 한국비엔씨. 자, 한국비엔씨도 이 한 한 달간에 어, 이 박스권을 계속 치고 있어요. 지금 상승을 했다지만 아직도 박스권 구간이거든요. 오늘 전고점을 뚫어주는 척하고 바로 하락으로 꽂아버리죠. 당연히 뭐 만원대까지 갈, 어, 종목이긴 맞지만 이게, 이게 뭐 저항이 <clears throat> 계속 밀릴 수도 있거든요. 이 전고점을 뚫어주는 척하고 밀렸다는 건, 어, 아직 힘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개미를 좀 더 털고 올라가겠다라는 신호로 저는 해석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우선은 여기 이쪽에 갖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은 <clears throat> 어, 이 팔천 원, 팔천 원이 뭐, 하, 뭐 탈락되지 않는 이상 끝까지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팔천 원쯤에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도 이 팔천 원이 지지되고 그 근처에서 마감이 된다면 그때 종가 매수해서도 어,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팔천 원이 탈락이 된다면 손절하는 건 필수겠죠. 자, 삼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고점을 찍고 하락을 꽂아버리죠. <clears throat> 조정을 좀 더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천 원에 어, 좀 더 지켜보시고, 어, 종가 매수 노려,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엔브에이치코리아입니다. 지금 큰, 어, 정말 이 횡보를 많이 했죠. 눌림목을 많이 줬고, 어, 이 눌림목에서 매수 타이밍이 많이 나왔네요. 그러면서 슈팅이 쭉 나오면서 결국에는 뭐 한 두세 달 사이에 이렇게 고점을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 하락을 하다가 페이크를 쓰고 다시 한 번 더 장대 음봉 잡아먹는 양봉이 뜨더니 오늘 큰 하락을 보여줬죠. 어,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랐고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당연히 밑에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쭉 들고 가셔도 된다. 이 육천오백 원이 탈락되지 않는 이상은 쭉쭉 들고 올라가시면 충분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삼분봉을 올려버리고 계속 정석적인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좀 뭐 키네마스터입니다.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는 자, 오늘 매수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오늘 매수 포인트가 나왔고 충분히 오늘 종가 매수를 하면, 어, 내일, 어, 다음 주 월요일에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매수, 종가 매수 하신 분들은 뭐 천천히 이 오만 사천이백 원, 오만 사천이백 원을 어, 탈락되지 않는 이상, 종가상 탈락되지 않는 이상은 계속 들고 가셔도 된다. 원하는 만큼 어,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고점을 찍고 다시 횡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좋습니다. 이 상한가 종가 오만 사천이백 원만 어, 계속 지켜준다면 충분히 어, 좋은 수익을 계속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육만 이천팔백 원까지 충분히 올라가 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KMH 하이텍입니다. KMH하이텍. 자, KMH 하이텍도 어제 상한가 종가를 보여줬지만 오늘 어, 삼진아웃 봉이 떴죠. 윗꼬리가 달리고 음봉이 뜨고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고, 뭐 아쉽긴 하지만 아직 죽은 종목이 아니죠. 중요한 거 이 상한가 종가를 깨지 않았다는 거에 저는 굉장히 아직 살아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은 매수 포인트가 당연히 죽은 봉이니까 나오면 안 되지만 매수 포인트가, 자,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에도 이 상한가 종가인 이천이백사십 원쯤에 이천이백사십 원을 어, 지지해주고 이 근처에서 종가가 마감된다면 어, 상한 그 종가 매수를 해서 충분히 좋은 수익을 다음날 볼 수 있다. 기술적 반등을 이용해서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수익을 못 봤는데 이 상한가 종가 이천이백삼십오 원이 깨진다면 손절은 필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한 이천이백팔십 원, 이천이백팔십 원으로 하면 좋겠네요. 이천이백팔십 원에 대응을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다. 어, 당연히 조정이 더 나오고 종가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충분히 매수 타이밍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KMH 하이텍은 이천이백팔십 원을 기준으로 손절과 매수 포인트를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